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이에요.
네, 오늘도 효정씨와 이제 같이 운동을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여자분들이 엉덩이 운동이 어렵다고 생각들 하시는데, 엉덩이 운동을 초보자분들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기본적으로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그리고 모든 헬스장에 다 있는 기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고, 똑같은 운동을 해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대부분 엉덩이를 잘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을 팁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정씨가 오늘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스쿼트 운동을 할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냥 하는 스쿼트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스쿼트를 할 때 보통 그냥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그냥 이렇게 내려가요.
네.
자, 포인트. 그러면 앞에 허벅지, 엉덩이, 운동이 다 같이 많이 되는데, 저희가 지금 포인트는 엉덩이를 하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골반은 오리궁뎅이처럼 골반을 들어줘요. 골반을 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사실 스쿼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벌려줘요?
그렇죠.
이게 뒤로 넘어갈 것 같은데 엉덩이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쭉 다시 포인트. 골반을 내린 상태로 하면은 앞에 허벅지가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골반을 뒤로 계속 들어준 상태. 들어준 상태에서 뒤로 엉덩이를 최대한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쭉 힙.
뒤로 벌려주는.
하나. 그리고 포인트는 또 하실 때 스쿼트를 할 때 수축 동작을 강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수축 운동이 되긴 하지만 스쿼트를 힙 운동으로 할 때 포인트는 이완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운동을 하고 수축은 자연스럽게 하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쭉 엉덩이로 눌러준다는 느낌. 보시면은 엉덩이가 밀어지는 게 보여요. 근데 잘못됐을 때 한번 해볼게요. 골반 그냥 그대로 앞으로. 자, 이 상태로 하시게 되면은 허벅지에 훨씬 운동이 많이 들어가요.
오, 하나도 안.
그대로 다시 엉덩이 들어서, 그렇죠. 포인트. 자, 90도 이상은 안 내려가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하나,
아,
항상 내려갈 때도 엉덩이가 긴장이 풀리면 안 돼요.
아,
쭉 텐션. 사실 이렇게 스쿼트 동작을 엉덩이를 잘 쓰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더 강하게 엉덩이에 긴장을 많이 유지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스쿼트 동작을 엉덩이 긴장 유지해서 엉덩이 들어주고 이 상태로 한 20개씩, 초보자분들은 20개씩 한 3세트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운동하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 모든 헬스장에 다 있는 힙 어덕션이라는 기구예요. 포인트는 자, 아까랑 스쿼트 하는 동작이랑 사실 똑같아요. 대부분 여자분들이 골반을 마른 상태로 그냥 이 상태에서 많이 해요. 그러면 운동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효율이 훨씬 떨어져요. 해당된 부위만 조금 쓰이고 전체적으로 근육이 안 쓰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엉덩이는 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 바깥쪽 엉덩이 근육을 그대로 허벅지로 밀어서 수축해준다는 느낌. 그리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그 무게를 받아서 엉덩이로 긴장을 유지하고 내리는 거예요. 할 때 포인트는 또 엉덩이는 항상 바닥에 강하게 밀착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눌러주고 나서 동작을 할 건데 일단 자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 자, 보시면은 자, 위부터 중간까지 엉덩이 전부 다 힘이 다 들어가요. 근데 포인트는 이렇게 엉덩이가 뒤쪽으로 들려 있어야 돼요. 앞쪽으로 말리지 않게 엉덩이를 들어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릴 때도 천천히 천천히 긴장. 그렇죠. 이때도 지금 무게가 힙에 힘이 딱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 무게를 받고 그냥 무겁게 하고 많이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근육을 어떻게 잘 쓰는지. 다시 하나. 자, 포인트 또 할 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엉덩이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조금 더 엉덩이를 더 잘 쓸 수 있어요. 다시를. 오케이, 긴장. 자, 셋. 그렇죠. 보이시죠? 엉덩이 움직이는 거. 넷, 다시, 다섯, 다시, 여섯, 다시, 일곱. 자, 대부분이 이렇게 동작을 할 때 밀 때는 엉덩이를 들고 있어도 내릴 때 엉덩이가 꺼지는 경우가 많아요. 힘쓰기 위해서. 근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계속 무게를 많이 하지 않아도 엉덩이 근육을 잘 쓰기 위해서 계속 엉덩이를 들고 있어야 된다는 점. 그래서 엉덩이 들고 긴장. 내릴 때도 힘. 자, 효정 선수도 요새 운동을 안 해가지고 부들부들 떨려요. 하나, 셋. 자, 둘, 세 개만 더 해보죠. 세 개만 더 해보죠. 세 개만 더 해보죠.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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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헤이. 네, 자, 못하죠. <laughs>
아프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운동하실 때 본인이 한 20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한 번 하시고 한 1분에서 2분 정도 쉬고 그렇게 3세트 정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무게를 많이 해야 돼요.
무게를 많이 하면 좋은데 전제 조건이 내가 무게를 내 근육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말씀드린 자세들이 유지가 안 되는데 무게를 올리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네.
가벼운 무게를 어떻게 힘들게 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포인트!
엉덩이 내려놓는 게 이렇게 앉는 게 맞나요?
그렇죠. 엉덩이를
아,
이렇게 힘써서 아래로 딱 깔아준다는 걸로 생각하고 엉덩이 뒤로 치켜들고.
네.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힙 쓰러스트라는 동작이에요. 바닥에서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헬스장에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벤치를 이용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을 할 거고, 포인트는 발의 위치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넓게 했을 때 엉덩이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등을 뒤에 그렇죠, 올려주시고요. 자, 발의 위치는 너무 밖에 멀어서도 안 돼요. 발이 앞으로 나오면 나올수록 뒤에 허벅지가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자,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90도까지 최대한 들어서 엉덩이를 수축해 주도록 할게요. 하나. 자, 이것도 너무 허리를 활처럼 휘면서 동작을 하게 되면은 차라리 긴장이 풀려요. 그래서 90도 정도에서 힙만 최대한 밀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로 힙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긴장. 자, 둘. 오케이, 천천히. 자, 셋. 뒤꿈치에 힘 줘서 쭉 밀어주면서. 자, 넷. 그렇죠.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오, 너무 아파요.
아홉. 아파요. 정상이에요.
네.
운동을 할 때 항상 모든 운동할 때 그 해당 부위가 아파야 돼요. 아프고 힘들어야 돼요. 아프고 힘들어야 돼요.
아프다.
자, 세 개만 더. 대부분 실수하는 부분이 최대한 더 많이 수축해야겠다 하면서 허리를 쭉 밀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허리만 긴장이 더 많이 되고 엉덩이는 사실 힘이 더 풀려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는 너무 과도하게 긴장하지 말고 힙으로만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 둘, 그렇죠. 오케이.
오.
어때요? 힘 잘 들어가나요?
네, 엉덩이를 벌려주면서 내려간다는 느낌? 그게 다 만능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
좋아요.
힘이 많이 들어가요. 아파요.
엉덩이 들어주는 것, 그리고 이완 수축할 때 계속 긴장 유지하는 것, 그거 많이 신경 쓰고 엉덩이 눌러주는 느낌으로, 늘려주는 느낌으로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맨몸으로 해도 충분히 이쁜 엉덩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효정 씨도 엉덩이가 지금 이쁘게 많이 만들어져 있지만 사실 한 2년 전만 해도 엉덩이가 없었어요.
맞아요.
그렇죠?
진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전에는 이렇게 마름이 엉덩이가 없어서 스트레스였잖아요. 네, 신기한 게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몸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맨날 거울 보면서 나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살을 뺄 때 유산소 운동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웨이트를 하면서 살을 빼야 몸매가 계속 이쁘게 유지되는 거야.
응, 맞아요.
효정 씨도 지금 시합을 안 나가도 웨이트를 하면서 몸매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이 계속 유지가 되고 이쁜 몸을 만들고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 한 운동만 진짜 신경 써서 하셔도 진짜 엉짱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효정 씨와 하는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 힘들기 싫어요.
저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파파빌더.